응? <laughs> 담양? <laughs> 이거 하나만 써도 굉장히 쫀쫀하게 마무리를 할 수 있어요. 이거 발라주시면 진짜 빠르게 진정될 거예요. 짜잔! 파데프리 할 때 괜찮을 만한 제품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오늘은 돌아온 월말정산! 제가 3월 한 달간 정말 잘 쓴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이번 달은 메이크업 제품이 거의 없어요. 메이크업을 <laughs> 잘 안 해서 아시다시피 요즘 마스크를 계속 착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테스트를 해야 되지 않는 이상 메이크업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마스크 때문에 뒤집어진 피부를 좀 되돌릴 수 있었던 제품들, 그리고 그 외에 신발과 가방 이런 걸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고고! 일단 가장 먼저 닥터디퍼런트 스케일링 토너 중건성용. 요거는 제가 인스타그램 질문 답하기 그걸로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이렇게 비이커 모양으로 생겼어요. 이게 되게 쫀쫀한 마무리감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버블 타입 공용기에다가 넣어서 그냥 닥토 말고 흡토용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거 하나만 써도 굉장히 쫀쫀하게 마무리를 할 수 있어요. 근데 보통 이렇게 쫀쫀한 마무리감의 제품들이 발림감이 굉장히 미끄덩하고 발림감에서부터 아, 이건 되게 쫀쫀한 제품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이거는 발림감이 무겁지 않고 미끄덩거리지 않는데 마무리감은 되게 쫀득쫀득해요. 근데 그 쫀득함 때문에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데 저는 그런 쫀쫀함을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쫀쫀함이 그 후에 바르는 기초 케어라던가 그런 걸 좀 이렇게 쫙 빨아당기는 느낌이 든달까? 근데 그런 쫀쫀함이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지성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사용할 때는 앰플 단계를 건너뛰어도 될 만큼 쫀쫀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짜잔! 돌아온 써메딕 아줄렌 진정크림. 이거는 피부가 조금 뒤집어진다 싶을 때 어김없이 찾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형 자체가 너무 무겁지도 않고 너무 가볍지도 않고 딱 지금 계절에 쓰기 좋을 만한 제형이거든요. 겨울에 쓰기에는 조금 너무 가볍다 싶고 여름에는 조금 묵직하네 싶은 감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지금 같은 봄, 가을 그리고 환절기에 쓰기 정말 좋고 저는 이 제품 쓰고 피부 진정 효과를 정말 많이 봤기 때문에 요거 진짜 요즘 피부 뒤집어진다 싶은 분들께 아주 추천드려요. 이게 아줄렌 성분이 들어있어서 크림 색이 파란색이에요. 놀라지 마시고요. 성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분 진정 크림 찾으시는 분들은 요거 써메딕 아줄렌 크림 완전 추천드려요. 낮에는 써메딕 아줄렌 크림까지만 발라주는데 밤에는 나이트 케어용으로 요거 하나가 더 추가가 돼요.
이거는 닥터디퍼런트 비타 A 크림인데요. 낮에 바르는 게 아니고 나이트 케어용입니다. 여기에 써있기로는 리포솜화로 안정된 레티날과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뭐 트리트먼트 크림이다 라고 쓰여 있는데 제가 그런 <laughs> 것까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은 이거를 쓰고 나면은 다음날 자고 일어났을 때 피부가 진짜 오돌토돌 좁쌀들이 다 들어가 있고, 물론 아줄렌 크림과 같이 사용해줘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아줄렌 크림 발라주고 요거 발라주잖아요. 다음날 진짜 다 가라앉아 있어요. 진짜 조금 스피디하게 진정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밤에 아줄렌 크림 발라주시고 요거 발라주시면 진짜 빠르게 진정될 거예요. 이게 이거 말고 또 다른 비슷한 게 하나 더 있는데 아마 그 성분 함량 차이인 걸로 알아요. 근데 저는 이 정도면 딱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연고처럼 생겼는데 발림감은 연고처럼 꾸덕하진 않고 그냥 일반 크림 같은 제형이거든요. 근데 이게 민감한 피부에는 좀 예민 반응을 일으킬 수 있다고 뭐 일주일에 3번 정도 소량씩만 발라보고 좀 이제 적응 기간을 가지라고 하는데 저는 처음부터 저한테 막 예민 반응이 일어나진 않았어요. 그래서 아줄렌 크림과 이 닥터디퍼런트 비타 A 크림 조합은 진짜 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선크림. 짜잔! 요번에 써메딕에서 이렇게 아줄렌 라인으로 선 제품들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요즘 아주 잘 쓰고 있는데 요거는 써메딕 아줄렌 마일드 5.5 UV 프로텍트 선인데요. 이거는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다시피 아줄렌 성분은 물론이거니와 약산성 제품이에요. 그리고 되게 촉촉한 제형이라서 약간 수분크림 바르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무겁지 않고 가볍게 수분 케어까지 해줄 수 있는 그런 선 케어 제품이고 SPF 50 플러스에 PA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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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입니다. 자외선 차단도 정말 잘 되고 데일리로 쓰기 좋은 것 같은데 단점은 이 뚜껑이 열 때는 괜찮아요. 열 때는 괜찮은데 이게 닫을 때 조금 뻑뻑하고 불편하달까? 이 뚜껑이 저한테는 최대의 단점이었어요. 그래서 아줄렌 크림 발라주고 이것까지 발라주면 진짜 촥촥합니다. 같이 나온 요거는 톤업 기능이 있는 톤업 선 프라이머예요. 아줄렌 마일드 UV 톤업 선 프라이머. 근데 뭐 자외선 차단 지수는 전에 보여드린 5.5 약산성 제품이랑 동일한데 톤업이 돼요. 근데 이게 막 얼굴이 동동 떠 보이고 뻑뻑해 보이는 그런 백탁 현상이 아니라 그냥 정말 자연스럽게 톤업을 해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파데프리 할 때 괜찮을 만한 제품이에요. 아, 그리고 이거는 사실 아직 출시는 안 된 제품인데 꼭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게 어떤 걸까요? <laughs> 이거는 메이크업 베이스인데 유분기를 잡아주는 약간 no sebum 베이스 같은 느낌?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기초 케어를 굉장히 촉촉하고 쫀쫀하게 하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날이 더우면 그게 조금 메이크업이 밀릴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 요거를 이제 유분기가 많이 나오는 부분, 조금 유난히 번들거린다 싶은 부분에 이렇게 쓱쓱 한 번씩 발라주면 유분기를 굉장히 얇고 가볍게 촥 잘 잡아줘요. 그래서 요즘 아주 잘 쓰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출시가 안 된 제품이라 어디 제품이라고도 말씀드리긴 좀 뭐하지만 제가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출시되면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핸드크림이에요. 요즘에 워낙 손을 자주 씻고 손 세정제를 잘 많이 쓰다 보니까 손이 너무너무 건조한 거예요. 그래서 핸드크림 좀 귀찮아서 잘 안 챙겨 바르는데 요즘에 요거 향이 너무 좋고 부드럽고 해서 잘 바르고 있어요. 아리따움 모디스파 hand and nail 크림 4호 더 가드너. 이게 향이 딱 헉슬리랑 비슷해요. 헉슬리가 생각나는 향이에요. 헉슬리 향 아시는 분들은 뭔지 아시죠? 뭔가 식물원 향 같은 싱그러운 그런 풀숲에 있는 듯한 향인데 향이 진짜 저는 너무 좋아요. 저는 약간 바닐라 향처럼 포근한 향을 별로 안 좋아해요. 저는 그런 향에 좀 멀미를 하는 스타일인데 이거는 약간 뭔가 풀숲 한가운데에 있는 듯한 이름과 정말 잘 어울려요. 더 가드너. 그리고 이게 제형이 조금 꾸덕해요. 근데 이렇게 펴바르면은 끈적이지 않게 미끄덩거리지 않게 잘 흡수가 돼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헉슬리 핸드크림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이 케이스가 이렇게 잘 부서지는 그런 튜브 타입이거든요. 뭔지 아시죠? 근데 이거는 부서질 일이 없어요. 찢어질 일이 없어서 헉슬리보다 이게 조금 더 가성비 좋은 것 같은 느낌? 그래서 헉슬리 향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진짜 진짜 추천드립니다. 뷰티 제품은 여기까지였고요. 자, 그 다음에는 신발인데요. 제가 신발 소개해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그쵸? 짜잔! 요거는 요번에 선물 받았어요. 남자친구가 이제 커플로 신자고 사왔는데 이게 처음에 사진으로 봤을 때는 좀 별론데 싶었는데 신으니까 너무 귀엽더라고요. 이거는 아디다스 제품이고 제품명을 정확히 몰라서 제가 자막으로 추가를 해놓도록 할게요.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제가 발 사이즈가 되게 애매한 편이에요. 발 길이도 짧고 발가락도 짧은데 발볼이 넓어요. 그래서 뭔가 이제 브랜드마다 신는 사이즈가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이키 같은 경우에는 230, 그리고 반스나 컨버스는 220 정도를 신는데, 응? <laughs> 담양?
<laughs> 요거는 한 사이즈 작게 신어라, 두 사이즈 작게 신어라 하시는 분들이 좀 의견이 분분하더라고요. 근데 220이 없어서 225를 시켰는데 커요, 저한테. 깔창 사서 끼면 될 것 같아요. 컬러가 알록달록하니 귀엽고요. 그리고 이 끈이 마음에 들어요. 끈이 뭔가 예쁜 레몬 라임색, 형광빛, 이게 너무 마음에 들고 무겁지 않고 가볍고 착화감도 좋은데 이 부분이 좀 높아서 복숭아뼈에 많이 닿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신을 때 불편하긴 한데 너무 큰 불편함은 아니어서 좀 감수하고 신고 있긴 합니다. 예쁘지 않나요? 요즘 좀 다시 이런 디자인들이 유행을 하는 것 같아요. 은근히 이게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건 가방인데요. 짜잔! 이거는 지그재그 앱에서 산 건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모양이 일반 사각형이 아니고 좀 이렇게 모양이 좀 독특하죠? 좀 엣지 있는 느낌인데 이게 은근히 심플하면서 포인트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숄더백이에요. 이렇게 매는 건데 단점은 끈 길이가 조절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들고 싶을 때도 있고 좀 길이를 길게 해서 크로스백으로 메고 싶을 때도 있는데 아쉽게도 그냥 숄더백으로 밖에 못 매요. 예쁜데 이게 여기에 지퍼가 없어요. 그냥 딱 이 똑딱이가 다입니다. 그래서 제품들이 좀 흘러내릴 수 있어서 그 점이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일단 예뻐요. <laughs> 그리고 되게 생각보다 단단하고 견고한 느낌이에요. 흐물흐물 거리지 않고 보통 인쇼에서 가방을 사면 가격이 저렴하긴 하지만 이렇게 실제로 받아봤을 때 사진하고 질감이 너무 다르고 너무 흐물거리고 그래서 실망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닌데 이거는 진짜 인쇼에서 산 가방 중에 손에 꼽게 마음에 듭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냥 자켓 같은 거 입고 좀 포멀하게 입은 다음에 이렇게 가방으로 포인트를 주면 아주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은근히 수납이 많이 돼요. 하지만 지퍼가 없다는 큰 단점이 있어요. 아무튼 저처럼 이렇게 뭔가 엣지 있는 스타일의 가방을 좋아하신다면 완전 추천드립니다. 뭔가 이번 월말 정산은 굉장히 빠르게 끝난 것 같아요. <laughs> 제품이 몇 개 없어서 그런지 좀 빠르게 끝났지만 그래도 정말 제가 한 달 동안 잘 쓰고 좋아했던 제품들 꽉꽉 담아온 겁니다. 아무튼 다음 4월달에 월말 정산은 어떤 것이 될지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은 3월 한 달간 어떤 거 많이 쓰셨는지 댓글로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그러면 우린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